한학자 천지인 참부모 성탄 80주년 기념행사 축승회 참어머님 말씀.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늘 부모님의 꿈 소원, 인류의 소원, 참 부모의 현현으로 인해서 천일국 축복가정, 천보가정 모든 가정들이 하나 되어서 하늘 부모님을 실체적으로 모시는데 각자의 최선을 다한 승리적 보고를 우리는 듣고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만의 축복이 아니라 하늘 부모님의 환경권을 실체적으로 신통일한국 신통일세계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는 좀 더 최선을 다하는 노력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살고 있는 인류들이 이 흥분되고 인류가 고대하던 꿈이 실현된 이 천원궁 천일성전을 모르는 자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보여주고 알려줘서 그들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할 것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모두는 지금까지 참 수고 많이 한 줄 알고 있습니다. 나 자신도 정말로 힘들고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자리에서도 지나고 보면 하늘 부모님께서 항상 함께 하셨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그런 체험을 하리라고 봅니다. 최선을 다합시다. 2023년 5월 8일 축승회 참어머님 말씀.